자, 이어가지고 볼게요. 저번 시간에 저희 33페이지까지 산림투자 결정하는 것까지 봤고, 34페이지 산림 측정과 관련돼 가지고 산림을 측정한다는 거는 어떤 종류들을 측정할까 이거죠. 맨 처음에 뭐를 측정할 수 있겠어? 직경, 흉고 직경 포함해 가지고 또 나무의 연령을 측정할 수 있고, 또 수고를 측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생장량, 얘가 1년 동안에 자란 양, 이런 것들, 연년 생장량이죠. 이런 생장량, 그 다음에 그게 매년 얼만큼 자라는지에 대한 퍼센테이지, 즉 생장률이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측정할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임목의 재적을 측정할 수 있고, 또 임분의 재적을 측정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산림 측정이라고 합니다. 그 종류들이 뭐가 있고 어떤 방법으로 돼 있는지를 볼 건데, 첫 번째로는 직경 측정이 나왔죠. 그 직경을 측정한다는 거는 직경은 뭐야? 원에 대한 직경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산림에서는 나무는 1.2m의 직경을 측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흉고 직경이라고 하죠. 왜 1.2m가 가슴 높이, 일반적인 동양인의 가슴 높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왜 1.2m일까? 서양 같은 경우 유럽이라든지 미국은 1.3m야. 우리는 1.2m입니다. 그거의 기준은 왜 1.2m로 했냐면 흉고형수의 높이가, 흉고형수를 결정하는 높이가 1.2m이기 때문에 흉고 직경은 1.2m에서 측정하는 겁니다. 그거는 이따가 형수법과 관련돼 가지고 공부할 때 설명을 드리고, 첫 번째, 직경을 측정하는 방법은 뭐로 측정하느냐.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윤척입니다. 그 다음에 직경 테이프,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측정을 하게 됩니다. 벌채목의 지름을 측정할 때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 자를 가지고 직경을 측정하기, 우리가 나무의 직경은 동그란데 자로 측정하기 쉽지 않죠. 그래서 뭐 가장 간편한 방법이긴 하지만 사용 많이 안 하고, 윤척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여러분들 그 작업형 시험 보러 가셔가지고도 직경을 윤척으로 측정을 하게 되죠. 우리가 이괄약을 통해 가지고 이괄약 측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 재료가 가볍고 고정각과 유동각이 눈금자의 직각이고 서로 평행하고 윤척을 나무에 댈 때 수간축과 직각이 되도록 한다. 단점은 직경 크기의 제한을 받습니다. 직경이 뭐 50이야. 근데 그러면 그거를 측정할 수 있는 큰 윤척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윤척은 다음에 작업형 강의 때 실제로 보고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측정하는지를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사용하는 게 직경 테이프입니다. 얘의 가장 큰 장점은 휴대하기가 너무 편해요. 그냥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왜 이렇게 쭉 뽑아 쓰는 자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말려져 있습니다. 걔를 이렇게 어때? 둘레를 빼면 그게 직경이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3.14분의 우리 책의 둘레 길이를 얘기합니다. 3.14 원주율이죠. 159 분의 나무 둘레 센티미터 단위로 하면 직경이 나오는데 계산이 돼가지고 눈금이 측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직경을 측정할 수 있고, 또 한 가지 장점은 불규칙한 나무 측정에 굉장히 편리한 그런 방법을 하고 있죠. 빌트모어 스틱 같은 경우는 길이 30cm 정도의 자에 직경을 측정할 수 있도록 눈금을 넣은 것으로 자같이 생겼어. 똑같이. 그래가지고 눈에서 50cm, 그러니까 팔 길이 정도거든요. 그거를 떨어진 정도 떨어진 임목의 지름과 평행하게 자를 대고 눈에서 나무 줄기의 양 끝에 연결하는 선을 그었을 때 두 선이 교차되는 것을 곳의 길이를 측정을 하게 됩니다. 뭐 우리 책에는 공식이 두 개가 나와 있는데 패스. <clears throat> 다음 흉고 직경은 지상 1.2m 높이의 직경을 측정합니다. 그래서 6 이상, 6cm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이 괄약을 사용한다. 이 괄약이란 게 뭐냐면 우리가 흉고 직경 6cm 이상만 나무로 쳐. 사실 산에서 산림에서 나무 조사를 하는데 직경 6cm 미만은 나무라고 치진 않습니다. 그래서 본수에 포함도 되지 않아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나무를 다 측정할 수는 없으니까 나무를 잡았을 때, 나무의 직경을 잡았을 때 얘가 닿으면은 6 미만이에요. 그래서 얘가 안 닿으면은 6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6cm부터 2과량입니다. 2과량은 6, 8, 10, 12, 14, 16 쭉 가죠. 2과량이에요. 얘, 뭐, 6cm 범위는 어떻게 될까? 범위, 8의 범위, 직경, 흉고 직경 10의 범위, 예, 알아야 돼요. 뭐 10 같은 게 범위는 몇 cm부터 몇 cm일까? 라는 거지. 몇 cm? 9.0cm부터 얼마? 10.9cm까지죠.